우선 설정 버튼에 들어가 줍니다. 그곳에서 일반을 클릭을 하시고 그리고 사용 내용이라는 것을 들어가 봅니다. 거기서 저장 공간 관리를 한번 볼게요. 저장 공간에서 그러면은 내 아이패드에 저장된 공간에 각각 용량을 확인을 하실 수 있는데요. 자, 보시면 두 번째에 사진 및 카메라에 일 점 일 기가의 용량이 차지되어 있네요. 자, 사진 앱에서 한번 사진을 몇 개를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상위에 선택을 누르신 후 지울 수 있는 사진들을 선택을 하시고 동영상도 선택도 하시고 이렇게 왼쪽 위에 휴지통을 클릭을 하시면 항목 삭제가 뜨게 됩니다. 그런데 삭제된 항목은 다시 이렇게 최근 삭제된 항목으로 이동을 하게 되는데요. 이곳에서 다시 한번 오른쪽 상위에 선택을 누르신 후 모두 삭제를 클릭을 하시면 완벽하게 삭제가 됩니다. 그리고 다시 설정 화면으로 넘어와서 사용 가능 공간을 보니까 사진 및 카메라의 용량이 이렇게 줄었습니다.